십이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주님 앞에 예배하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된 기쁨과 감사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참된 기쁨으로 찾아와 주신 복된 성탄의 계절을 함께 보냅니다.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만 빼앗길 수 없는 기쁨이 있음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오며, 세상의 기쁨들을 추구하느라 영원한 것들을 잃어버리는 어리석고 미련한 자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들에게 찾아오시며 우리들을 다듬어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채워주시는 그 크신 사랑과 은혜 안에만 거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옵고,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그 기쁨을 우리 이웃들과 함께 나누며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전심으로 주님만을 찬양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으며 주님의 은혜만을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평강 가운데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도 함께 찬송가 사백십오 장 찬송으로 찬양드리겠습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볕 심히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날 위해 고난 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형상 볼 때 내 맘에 큰 찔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 없는 영광은 십자가뿐이라. 아멘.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여행에서 돌아온 예수님과 베드로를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오늘 그들을 반세겔 받는 자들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반세겔 받는 자들은 다른 사람이 아닌 성전세를 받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의 말씀을 보면 성전을 위하여서, 그때는 광야지만요, 세워질 그러한 성전을 위하여 이십 세 이상의 모든 유대인 남자들은 반세겔의 성전세를 내도록 그렇게 규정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나중에 성전을 유지하며 보수하기 위한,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었다라는 그런 표시로서 내게 되는 거죠.
반 세겔은 두 드라크마로서 노동자의 이틀 품삯이 되는 그러한 금액입니다. 일 년에 한 차례만 내면 되었던 거죠. 예수님과 베드로 두 사람을 위하여 한 세겔이 필요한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셔서 바다에 나가 고기를 낚게 하시고 그 잡아 올린 고기의 입에서 한 세겔을 그들 두 사람을 위한 성전세로 내도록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이 기록된 것은 물고기의 입에서 한 세겔을 얻었다 하는 바로 그 기적을 이야기하고자 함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면 물고기 입에서 한 세겔을 걷어 올려서 성전세를 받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이 이야기를 기록해 주시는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대답 가운데에서 그 의미를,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두 가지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성전세를 내실 필요가 없는 분이다 하는 사실을 베드로를 통하여 사람들에게 알려주고자 하심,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세를 내실 이유가 없는 것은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당신이 성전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분, 그러셨습니다. 그런 성전에서 경배를 받으셔야 할 분이시지 성전세를 내실 분은 아니셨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를 알아보지 못했죠. 또 그가 이야기를 해주셨어도 아무도 그 말의 의미를 바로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변화산의 사건처럼 아직 세상 사람들에게는, 제자들에게까지도 그것은 깨달아지지 못하는 것, 비밀에 쌓여져 있는 것, 그렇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때가 되면 부활의 사건이 일어나고 난 다음 그가 하나님이셨음을 확인하게 되어지는 바로 그때에 그 부활의 빛 아래에서만 해결되어질 수 있는, 해석되고 이해될 수 있는 사건, 그랬기 때문입니다. 오늘 미리 베드로에게 이 사건을 알려주심을 통하여서 나중에 이 일이 다 완성되고 난 다음 정말 수없이 많은 부분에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해 주셨구나 하는 것을 기억하고 그의 하나님 되심을 더 확증할 수 있도록 해 주시기 위함, 그랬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이런 일들은 가끔 가끔 경험되어지는 그러한 일이죠. 지나놓고 난 다음 보면 아, 그래서 그런 일을 해주셨구나 확인하게 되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그때 그 일, 예전에는 이해할 수 없었던, 이해하지 못하면서도 감격하거나 아니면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고통 가운데 있었던 그 시간들의 의미가 바로 이것을 위함이었구나 하는 것이 뒤늦게 깨달아지는 그러한 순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될 때 어떻습니까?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더 강해지는 거죠. 자주 고백드리는 것처럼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런 수많은 경험들을 통해서 그렇습니다. 오늘 해석되어지는 어떤 사건만이 아니라 해석되지 않은 채로 지나왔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그 일들이 해석되어질 때에 변함없는 하나님, 온전하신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중에라도 우리의 신앙을 더 강하고 담대케 하기 위하여 흔들리지 않는 신앙인이 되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수많은 사건들을 우리 안에 만들어 나가시죠. 모두가 이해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사건을 허락하시는 것은 언젠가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을 바르게 하며 온전케 하기 위하여서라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 하나의 사건도 헛되이 넘길 수 있는 것은 없음을 확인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로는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여기서 말씀하시는 그들은 일 차적으로는 성전세를 거두는 사람들, 그들입니다. 그리고 이 차적인 의미라면 그들의 배후에서 그들을 부리고 있는, 조종하고 있는 사두개인들, 제사장들 또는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 바로 그러한 사람들, 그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들이 실족하지 않기 위하여 하는 말씀의 의미는 그들이 예수님이 성전세를 내지 않는다고 실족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들이 시험에 빠진다라는 소리가 아니라, 그들이 예수님을 사람들 앞에서 성전세를 내지 않는 분, 그렇게 모함하면서 예수님을 호도하고 예수님을 비난하고 핍박하기 위한 수단으로 삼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한 의미입니다. 언젠가 예수님은 그들에게 팔려서 십자가에 죽으셔야 하지만, 그러나 지금은 아니라는 거죠. 아직은 십자가를 져야 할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찾아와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주님께서는 지금 성전세를 내실 필요가 없으시지만 하나님의 때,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셔야 할 바로 그때를 위하여서 지금 자기가 주장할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하시는 것, 바로 그런 의미인 거죠. 그래서 기꺼이 성전세를 내실 필요가 없는 분이 성전세를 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시간을 위하여서 기꺼이 자기 자신을 낮추시는 그러한 모습, 겸비하시는 그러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었죠. 이십사 절은 가버나움에 이르니 그랬습니다. 우리 번역으로는 긴박감을 느낄 수가 없지만 헬라 원어대로 한다면 가버나움에 도착하자 즉시 그러한 의미입니다. 성전세를 받는 사람들이 사두개인들과 제사장들, 그들의 사주를 받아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보여지는 그러한 장면인 거죠. 그렇다면 그들은 성전세를 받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예수님을 모함할 구실을 지금 만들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내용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늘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죠. 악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일들은 바로 그런 일들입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 앞에 올무를 놓아 걸려 넘어지게 할까? 어떻게 하면 시비를 걸어서 다툼을 만들어낼까? 어떻게 하면 문제를 확대시켜서 비방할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 그들이 밤잠 자지 못하며 고민하는 내용들은 바로 그러한 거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드릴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신앙 공동체를 하나로 만들 것인가? 어떻게 하면 복음의 증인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부분의 고민들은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것. 그것이 바로 악한 사람들의 모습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 주변에도 늘 있었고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 주변에 늘 있던 사람들 그렇습니다. 오늘날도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예수님의 태도, 예수님의 자세를 배워야지만 합니다. 성전세를 내실 필요가 없으신 분이시지만 기꺼이 성전세를 내시죠. 권리를 포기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마땅히 주장할 수 있는 것, 그렇지만 그것을 내려놓는 겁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선으로 악을 이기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참으로 승리하는 방법이기 때문이죠. 악을 이기는 방법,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선으로 이기지 않는다면 우리가 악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더 악한 것밖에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언의 말씀 기억하시는지요? 잠언 이십사 장 이십구 절을 새번역으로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너는 그가 나에게 한 그대로 나도 그에게 하여 그가 나에게 한 만큼 갚아주겠다 하고 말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가 나에게 이렇게 해줬으니까 나는 나도 똑같이 해주겠다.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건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주님께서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주신 그러한 말씀입니다. 왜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겠습니까? 선을 행하면 낙심하게 할 요소들이 생기더라는 거죠. 선을 알아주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렇구나, 배려해주고 있구나, 위해주고 있구나 그렇게 깨닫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가지고 더 악하게 사용하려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선을 행하면서 낙심하는 마음이 생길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럴 때에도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일들을 감찰하고 계시는 하나님, 그리고 심판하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일의 이유를 알고 계시며 그 동기를 알고 계시는 그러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주님께서는 잠언을 통해서도 이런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함정을 파는 사람은 자기가 그 속에 빠지고 돌을 굴리는 사람은 자기가 그 밑에 깔리게 된다. 그렇죠. 그것이 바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할 수 있다면 선을 행해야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기 위한 그러한 삶의 방식이라는 거죠. 올무를 놓고 기다리는 자들을 뻔히 알고 계시지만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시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는 것이 바로 주님의 모습, 세상을 승리하는 승리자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믿고 의뢰하는 주의 길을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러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땅히 주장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꺼이 포기하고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들, 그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승리하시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의 태도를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힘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구하며 기도하시고요. 교회를 위하여, 다음 세대들을 위하여, 또 우리 환우들을 위하여 짧게 우리 함께 기도드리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드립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 참 쉽지 않음을 고백드립니다. 무지막지한 사람들 앞에서 주님의 길을 따라 걸어가는 것 참으로 만만하지 않은 일임을 고백드립니다. 하지만 그 길을 먼저 걸어가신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본을 보여주셨기에 마땅히 신앙의 삶들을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감찰하고 계시며 심판하실 주님만을 의뢰하며 이 믿음의 길에서 치우침 없이 승리하는 주의 자녀들 우리 모두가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몸된 교회를 지키시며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연약한 성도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성도들, 그들의 아픈 자리 가운데 은혜 베푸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함께하시며 온전케 하시는 크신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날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무릎 꿇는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가신 그 길을 기꺼이 따라 걸어가시는 하나님의 좋은 자녀들, 좋은 복음의 일꾼들, 여러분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